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육이 초심자라면 꼭 키워봐야 하는 다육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 첫 번째로는 원종복랑금입니다. 자구를 많이 달고 물을 좋아하고 성장하는데 참 무던한 품종이지만 한때는 이상하게 가격이 높아서 많은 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 않았던 다육인데요. 이제는 시중에 많이 풀렸고 성장도 빠르고 우선 자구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키우는 데 있어서 아주 재밌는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물을 좋아하고 겨울에도 성장을 하기 때문에 다육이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원종복랑금을 한번 키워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격대는 작은 사이즈 같은 경우는 대략 한 2만원이면 충분히 구해서 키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 다육이는 방울복랑금입니다. 원종복랑금에 비해 아직까지 가격대는 있지만 예전 가격에 비하면 아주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는 품종입니다. 성장은 원종복랑금보다는 약간 까칠하지만 무던하게 잘 자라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이 방울복랑금 또한 적심을 하면 이 자구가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키우는 재미가 아주 솔솔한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여름에 약간 무너지는 경향이 있지만 지금처럼 너무 어린 방울복랑금보다는 약간 중품 사이즈의 방울복랑금을 구해서 키운다 그러면 힘들지 않게 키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방울복랑금 또한 겨울에 자라기 때문에 물은 3주 간격으로 주시되 잎 하단에 잎이 쭈글쭈글 거릴 때 물을 주는 게 안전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시중에서 대략 한 5만원에서 한 3만원 요 사이인데 3만원짜리 너무 작고요. 한 5만원짜리 정도 구입해서 키운다 그러면 한 1년 정도 키우면 중품 이상의 사이즈가 되기 때문에 한번 키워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다육이는 수연입니다. 수연 같은 경우는 여름에 직사광선만 조금 조심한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품종인데요. 깍지벌레가 약간 올 수 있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봄, 가을, 겨울에 이제 성장을 하는데 특히 겨울 같은 경우는 잎이 두꺼우면서 이게 작아지는 꽃 모양으로 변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겨울 매력에 빠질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대략적으로 가격은 지금 중품 사이즈도 한 15,000원 정도면 구입을 하고요. 작은 사이즈 같은 경우는 한 5, 6,000원이면 충분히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수연 같은 경우 1년 단위로 분갈이를 해주는 게 아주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줄기 부분과 뿌리 속 뿌리가 약간 오래되면 고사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 1년 단위로 분갈이를 해주시면서 키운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세 번째 추천하고 싶은 다육이는 로치입니다. 꼭 라울 같은데요. 라울보다 약간 투명한 색감이 매력적으로 다가오는데요. 로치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핑크빛으로 물이 듭니다.
처음 구입하면 그 핑크빛을 볼 수 없거든요. 근데 약간 한 1년 정도 키우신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지금처럼 핑크빛으로 단풍이 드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로치 또한 물을 좋아해서 봄, 가을, 겨울에 충분하게 관수를 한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로치는 하엽도 잘 지지 않기 때문에 무던하고 꾸준하고 이렇게 오르락내리락이 없는 다육이를 키우고 싶다 그러면 꼭 키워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라울만큼 여름과 겨울에 약하지 않습니다. 아주 전천후 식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격은 대략 한 6,000원 정도면 풍성한 아이로 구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병충해 또한 아주 강합니다. 병원충해 또한 아주 강하기 때문에 다육이 초심자라 그러면 꼭 키워보라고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줄기가 이렇게 늘어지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낮은 화분보다는 좀 두꺼운 화분으로 구입해서 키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블루엘프입니다. 워낙 무던한 품종 중에 하나고 가격이 약하고 병충해에도 강하기 때문에 처음 키우시는 분들한테 필수 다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블루엘프 같은 경우는 물을 좋아하지만 물을 너무 과하게 주면 웃자람이 초기에 있기 때문에 약간 좀 한 3주 단위로 물을 주는 게 좋습니다. 여름 빼고는 전천후로 이렇게 성장을 하지만 겨울에는 과도한 관습은 오히려 줄기에 무름병이 오는 그런 원인이 되기 때문에 그것만 조심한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오래되면 전체적으로 붉은 색으로 이렇게 단풍을 갈아입기 때문에 화려한 다육이를 원하신다 그러면 블루엘프를 꼭 키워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블루엘프 같은 경우 한 물들기까지 한 1년 정도 걸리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키우는 데 있어서 힘들기 때문에 꼭 한 1년 후에 예쁜 모습을 보고 싶다 그러면 꼭 키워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섯 번째 추천 다육이는 후련입니다. 아마 후레뉴만큼 예쁜 이 품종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잎이 이렇게 화려한 이렇게 모양을 갖추고 있지 않지만 아기 엉덩이처럼 귀엽고 통통한 모습이 아주 매력적인 품종인데요. 후레뉴 또한 성장하는 데 있어서 아주 무던하고 특히 겨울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핑크빛으로 물이 듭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면서 백분이 그 위에 살짝 얹어 있는 아주 참 고급스러운 품종 중에 하나인데, 한때는 가격대가 아주 높았지만 지금은 한 5두군생도 한 15,000원에서 한 10,000원 사이면 충분히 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봄과 가을에 물을 듬뿍 준다 그러면 번식을 하는 데 있어서도 용이하고요. 성장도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겨울에는 과도한 관습은 좋지 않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고요. 겨울에 칼슘제 한 번 쳐준다 그러면 후레뉴 같은 경우는 아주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단 깍지벌레가 종종 찾아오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 총 4번에 걸쳐서 예방적으로 깍지약을 쳐준다 그러면 잎을 깨끗하게 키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일곱 번째 추천 다육이는 라우린제입니다. 지금 오늘 소개시켜주는 다육이들이 참 무던한데요. 아마 오늘 소개시켜준 다육이를 실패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워낙 무던하기 때문에 초심자들도 물을 너무 과하게만 주지 않는다 그러면 좀처럼 이렇게 떠나보내기 힘든 그런 품종입니다. 라우린제 또한 아주 오랫동안 키울 수 있는 품종이기도 하지만 무던해서 게으르신 분들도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물을 1년을 안 줘도 이 라우린제 같은 경우는 살아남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건강한 DNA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1년 후에 1년 그렇다고 물을 너무 자주 안 주면 약해지기 때문에 생각날 때 물을 한 번씩 주면서 키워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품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장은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됐는데, 여름 같은 경우는 너무 뜨거운 환경에서 물을 주면 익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장마철 열대야가 오기 전까지만 물을 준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여덟 번째 애성입니다. 애성 또한 방치를 해도 잘 자라는 국민다육이 중에 하나고요. 워낙 가격이 착하기 때문에 시장 같은 데서도 많이 판매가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 애성이 저한테 온 게 한 1년 정도 되는데 제가 물을 너무 많이 주었는지 아직까지도 단풍이 들지 않고 있습니다. 단풍이 들면 이 가장자리로 라인이 붉게 물들어가는 게 특징이고요. 봄, 가을, 겨울 물을 충분히 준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습니다. 이 겨울 같은 경우는 1월 중순부터 2월까지만 물을 단수하고요. 그 위에는 잎이 말랑말랑 거렸을 때 물을 주면 이 물을 끌어올리는 속도도 빠르고 통통해짐이 빠르기 때문에 그냥 키우는 재미가 있습니다. 또한 번식이 아주 잘 되는 품종이기 때문에 잎꽂이도 잘 되고 적심도 잘 되기 때문에 성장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 그러면 애성을 한번 키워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덟 번째 추천 다육이는 춘맹입니다. 춘맹 또한 가격이 많이 착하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오늘 소개시켜주는 다육이가 다 둥글둥글한 이 통통한 얼굴에 귀여운 다육인데요. 이런 초록빛이 강하고 투명한 색감의 아이들이 의외로 잘 견디고 잘 성장을 합니다. 이 춘맹 또한 많은 분들이 사랑을 했던 그런 대표 품종이고요. 무던하게 아주 잘 자라는 품종입니다. 봄, 가을에 물을 주고 여름과 겨울 같은 경우는 이 단풍, 여름 같은 경우는 단수를 해서 줄기를 보호하고요. 겨울 같은 경우는 단풍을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게 좋습니다. 단풍을 만들기 위해서는 당연히 물을 최대한 줄이는 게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특히 춘맹 같은 경우는 단풍 보기가 그렇게 쉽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굶겨서 핑크빛 얼굴을 한번 감상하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10번째 다육이 레티지아입니다. 레티지아하고 레티지아 철화가 있는데 두 품종 다 성장하는 게 아주 무던합니다. 단 레티지아 같은 경우는 웃자람이 아주 심하기 때문에 일조량이 좋은 환경에서 키워야지만 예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물을 자주 주면 좋은데요. 물을 자주 주는 공간은 일조량이 최소 6시간 이상은 확보가 돼야지만 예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쁨을 포기하고 건강하게 오랫동안 키울 수 있는 품종을 찾는다 그러면 이 레티지아도 추천 다육이에 들어갑니다. 11번째 추천 다육이는 동미인입니다. 동미인 같은 경우는 정말 무던한 품종이고요. 참 재미가 없는 품종이지만 참 오랫동안 키울 수 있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단풍이 들기까지 한 2년 정도 걸리는데요. 그 후부터는 이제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잎 가장자리부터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갑니다. 전체적으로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가는데 그 화려함이 아주 예쁜 품종입니다. 한번 물이 들기 시작하면 오랫동안 지속되기 때문에 그런 화려함을 오래 보고 싶다 그러면 이 동미인도 한번 키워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동미인 가격은 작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2,000원에서 3,000원까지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품종이고요. 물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물을 좋아하지는 않기 때문에 성장기에는 3주, 수명기 여름이나 겨울 같은 데는 한 달에 한 번씩 주어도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12번째 다육이 누다입니다. 누다 같은 경우는 정말 오래 키울수록 멋진 다육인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찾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마 처음 나왔을 때 이게 초록빛과 잎 모양이 예쁘지 않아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누다 같은 경우는 오래될수록 이 보시면 전체적으로 핑크빛이 아주 진하게 들면서 꼭 젤리 같은 느낌의 다육입니다. 다 이제 누다 같은 경우는 응애나 깍지벌레가 이제 좀 찾아오긴 하지만 건조하게만 키우지 않는다 그러면 오랫동안 키울 수 있고요. 한 대략 물만 잘 줘도 한 10년 이상은 거뜬하게 키울 수 있는 대표 품종이라고 생각합니다.
누다는 오래될수록 진한 핑크빛이 감돕니다. 처음부터 너무 예쁜 모습을 만들기 위해서 직광에 내놓기보다는 반그늘에서 수형을 잡아가면서 오랫동안 키우는 목적으로 키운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대표 품종입니다. 여름에 약하기 때문에 반그늘에서 키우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가끔 영양제 한두 번씩 준다 그러면 오랫동안 반려식물로서 충분한 매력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13번째 다육이는 아메치스입니다. 아메치스 또한 가격이 아주 착한 다육이 중에 하나고요. 의외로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고 귀여운데 요즘은 많이 찾지 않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메치스는 이 자구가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풍성하게 키우고 싶은 분들은 모둠이나 아니면 적신군생으로 태어난 아이들로 구입을 하는 게 좋고요. 성장은 봄, 가을에 합니다. 가장 예쁜 시기는 겨울이고요. 색감은 보랏빛, 진한 보랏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게 특징이고, 물을 좋아합니다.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굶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여름 같은 경우는 이 잎이 무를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과도한 관수보다는 흔하게 햇살이 들어오는 곳에서 키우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은 다육입니다. 14번째 추천 다육이는 라울입니다. 누구나 다육이 생활을 하면서 꼭 키워봐야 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고요. 봄, 가을에 성장을 합니다. 겨울에도 성장을 하지만 과도한 관수는 오히려 냉해를 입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겨울에는 한 달 기간 텀으로 물을 주는 게 좋습니다. 물을 줄 때는 잎에 묻지 않게 주고요. 줄기 주변으로 물을 주는 게 좋습니다. 너무 추운 데서 키우면 잎에 냉해가 자주 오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약간은 따뜻한 곳에서 두고 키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격이 워낙 착하기 때문에 커다란 군생도 한 몇만 원이면 10,000원 정도 꼴이면 중품 정도의 사이즈를 구입해서 키울 수 있기 때문에 다육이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꼭 키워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라울을 예쁘게 키우려면 일조량이 받쳐줘야 됩니다. 일조량이 받쳐주지 않으면 초록빛 색감이 아주 강하고 단풍을 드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는 오랫동안 키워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꼭 예쁘게 키우고 싶은 분들은 햇살이 좀 잘 드는 곳에 두고 기온차가 많이 나는 그런 곳에서 유치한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16번째 추천 다육이는 백봉입니다. 백봉 또한 이 성장하는 과정이 아주 무던하기 때문에 다육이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꼭 한번 키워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백봉도 물을 좋아합니다. 물을 좋아하고 적심을 하면 자구가 많이 나오는 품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키우는 데 있어서 재미를 솔솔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적심 백봉 같은 경우는 가격이 착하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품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봄, 가을에 성장을 하고요. 겨울에 노란빛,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그런 대표 품종입니다.
마지막 추천 다육이는 화이트 그린입니다. 많은 추천 다육이가 있지만 과도하게 구입을 해서 키우기보다는 한 10개에서 20개 정도 양을 가지고 키우는 게 몸도 피곤하지 않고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덜 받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소개시켜준 다육이만 구입해서 키운다 그래도 다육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충분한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더 많은 품종이 있지만 오늘 딱 이 화이트 그리니까지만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화이트 그리니 같은 경우는 성장이 아주 무던합니다. 두들레아 치고는 번식도 잘 되기 때문에 변화된 성장 과정을 수시로 확인하고 싶어하는 분들이라면 화이트 그리니 강력 추천드립니다. 화이트 그리니 얼굴 하나당 1,000원에서 2,000원 사이기 때문에 중품 사이즈도 그렇게 부담스러운 가격을 가지지 않고 키울 수 있는 대표 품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겨울에는 2주 단위로 물을 주면서 키우면 아주 잘 자라지만 1월 중순서부터 2월까지는 단수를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겨울에 자라는 두들레아 품종이라 그래도 뿌리에 냉해를 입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기간만 피해서 물을 단수를 하고요. 그 이후에는 3주 간격으로 물을 주면서 키우면 아주 풍성한 별 모양의 꽃을 마음껏 감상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갈이는 1년 단위로 해주는 게 가장 좋고요. 분갈이 시 뿌리를 완벽하게 제거를 하고 새 뿌리를 내려서 키운다 그러면 정말 아주 오랫동안 키울 수 있는 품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끔 깍지벌레가 찾아옵니다. 깍지벌레가 찾아오기 때문에 그런 건조한 계절에는 예방적으로 깍지벌레 약을 쳐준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다육이를 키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 20가지의 다육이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초심자들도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대표 품종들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로 한 1년 정도 키운 다음에 아, 다육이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구나 라는 것을 몸에 익힌 다음에 비싼 다육이, 좀 화려한 다육이, 좀 남이 다른 사람한테 없는 다육이를 구입해서 키운다 그러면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덜 받고 다육이를 키우는 재미도 푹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부터 너무 무리해서 많은 양의 다육이를 키우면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힘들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다육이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라면 꼭 참고를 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저 또한 예쁜 다육이가 눈에 보이면 구입을 하고 싶다는 충동적인 마음이 들지만 한 두세 번은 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아이가 왔을 때 다른 다육이만큼 더 예쁠까?
또 다른 다육이만큼 또 신경을 써줄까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참고 참으면 어느 단계에 오면 이 구매를 하는 데 있어서 자제력이 생깁니다. 자제력이 생겼을 때 썼던 아이들도 착한 가격으로 떨어졌을 때 하나 둘 구입해서 키운다 그러면 힘들지 않은 다육생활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